어, 학생 저기 안에 남학생이 한 명 있는데 경호처가 총을 들고 있잖아요. 그 총으로 학생을 때렸다고 합니다.
어머머.
그리고 케이블 타이도 경호처에서 좀 묶은 걸로 확인됐고, 그래서 지금 사실 어, 진짜 이 경호처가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아, 윤석열 정부 충견? <laughs> 충견 그 자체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고, 이거는 진짜 상상 이상이다? 너무 그 초월한다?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, 정말 강력하게 규탄하는 바이고, 전 윤석열 정권의 끝이 진짜 얼마 안 남아서 발악을 하는 거라 생각하는데, 전 총으로 때린 건 정말 너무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죽이려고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 정도인데, 네, 그런 상황을 좀 공유드리고자.
세상에, 총으로 때렸다고요? 학생은, 학생, 그 안에 있는 학생은 뭐 어떤 무기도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
네, 저희가 있었던 건 이제 플랑 하나, 이제 김건희를 특검하라 이거였는데, 우선 여학생을 이제 보자마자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그 위에 올라타가지고 무릎으로 좀 짓누른 상황이 있어서 학생이 진짜 숨쉬기 좀 어렵다라는 걸 이제 변호사님 접견 이후에 좀 들었고, 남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총으로 좀 때려가지고 바지가 또 찢겨지고 이런 상황들이 있어서 사실 이게 라이브에 담기진 않았지만 그 상황이 정말 너무 처참했다라는 것과 그 순간 이제 지나가는 시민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시민분들이 막 찍으셨나 봐요.
어머머머머.
그 상황 당연히 찍을 수밖에 없잖아요. 누군가 구호를 외치고 되게 폭력적으로 진압을 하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경호처나 경찰들이 야 내려 찍지 마 이런 식으로 시민들한테 이야기했다라는 게 변호사님 접견 이후에 좀 확인이 되어서 아 진짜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
어. 어, 지금 여러분들 이 부분은 짤로 여러분들 각자가 이제 알아서 퍼가서, 예, 좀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정말 너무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
네.